우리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가 되겠습니다. 요나서 1장 1절에서 10절까지 제가 읽어 올리겠습니다. 구약 성경 요나서 1장 1절부터 10절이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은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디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요나서를 통해서 자는 자여 일어나라. 자는 자여 일어나라. 너희 하나님께 구하라. 이 말씀이 지금 이 시기의 상황 속에서 우리의 귓전에 들려오는 세상 사람들이 외치는 아픔과 시련의 그런 음성인 것 같습니다. 어느 나라는 벌써 코로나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경제난으로 많은 사람들이 쓰레기를 뒤져서 하루를 살기 위해서 벌떼처럼 수고하는 차에 매달리고 서로 밀치고 썩은 과일이라든가 야채 또한 주워 담기 서로 경쟁하고 죽은 짐승의 뼈를 골라가고 그 죽은 짐승의 살 겉을 쓰레기로 버린 껍질을 주워 가는데 그걸 주워서 어떻게 먹느냐 그러니까 소금에 절여놨다가 먹는다고 합니다. 이것이라도 있어야만이 하루 가족을 살리고 어린아이의 생명을 유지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이 파리 목숨보다도 더 못하게 힘없이 죽어가는 나날들이 있음에도 우리는 더 많이 무디어져만 가는 것 같아서 무척 안타깝습니다. 오늘 본문은 니느웨 큰 성읍, 니느웨 성읍은 옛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그 백성들의 악독과 부패와 교만과 우상이 하나님께 상달이 되어서 멸망에 이르기 직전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불러서 요나에게 내 뜻을 거기 가서 니느웨 성에 가서 전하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했는지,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멸망시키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한 생명을 회개시켜 구원하는 일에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곧 앞으로 얼마가 지나면 요나가 외칠 때 40일이 지나면 이 땅이 모두 멸망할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리 경고하시고 그걸 전하기를 원했는데 요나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들이 회개하고 구원받는 기회를 주고 싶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을 억압했던 앗수르, 그 이방인들에 대한 적개심과 애곡된 선민들의 그런 의식에, 선민의식에 아주 사로잡혀 있었죠. 어쩌면 우리도 똑같을 것이라고 저는 한번 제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마치 저 북녘 땅에 가서 저 공산권의 김씨들을 하루아침에 망한다라고 가서 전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거라고 한다면은 돌이키라고 돌이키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이 더 커서 회개하지 않기를 원하고 꼭 그들이 정말 고난을 겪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쉽게 솔직하게 전하는 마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마찬가지로 요나도 아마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내 앞에 원수가 있는데 네 원수한테 가서 이걸 전하라. 그가 꼭 회개하고 돌아와서 복을 받을 거라 한다면 우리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렇게 쉽게 마음을 털어놓지 못할 거라고 여겨져서 이해가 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두 번씩이나 하나님의 뜻을 피합니다. 첫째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죠. 본문은 불순종했다는 이야기고 직분과 사명, 자기 유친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이에요. 벗어난다고 해서 하나님을 피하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도 모두 그렇잖아요. 힘들고 어려우면 그냥 교회 떠나면 되는 것 같고 직분 내려놓으면 되는 것 같고 일 안 하면 될 것 같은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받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니느웨 쪽은 여기 유대에서 동쪽입니다. 한데 반대로 그 정반대 다시스 서쪽으로 발걸음을 향하여 도망합니다. 마침 그 다시스에 배가 준비되어 있으니 돈을 주고 배삭을 내면서 그 배를 타게 됩니다. 요나의 의지대로 합니다. 자기 의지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을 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로 끝까지 요나를 추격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 너는 그래라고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의지대로 하나님 뜻대로 요나를 추격하지요. 그래서 요나가 배에 올라탔었는데 하나님은 자연현상을 통해서 배에 탄 요나를 따라 큰 바람을 바다 위에 쏟아 부으십니다. 태풍이 일어난 거죠. 배가 깨어지기 직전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그런 혼란과 그 풍랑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내 의지만을, 내 방법만을 향하다가 고난을 겪게 되는데 이런 고난을 겪으면서도 사실은 우리가 왜 이 고난을 겪는지 잘 모르거든요. 이만큼 우리의 신앙은 무뎌져 있고 잘 깨닫지 못합니다. 또한 고난을 겪으면 불순종한 사람, 그 사람만 고난을 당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이 요나로 인하여서 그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함께 고난을 겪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사공들은 어찌할 줄 몰라 바다 가운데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그렇겠죠. 자신들의 신을 부르고 또한 배를 최대한 가볍게 해야만이 이 배가 풍랑에서 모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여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소유물을 바다에 눈물을 머금고 다 포기하고 내던집니다. 그러나 폭풍은 여전히 삼킬 듯이 그 파도가 말할 수 없이 몰아오고 있었습니다. 결국은 배 밑에서 자는 자기와는 마치 아무 상관도 없는 것처럼 태연스럽게 자고 있는 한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 사람이 요나였습니다. 그 자고 있는 요나를 깨우면서 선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6절에 말하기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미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들의 신의 능력, 인간의 최선의 방법에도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했고 깨달아서 그 결정적으로 생명의 주이신 하나님께 의뢰하는 세상의 사람, 믿고 있는 믿는 자, 요 나를 깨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가 지금 여러분의 귀에 들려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저의 귀에 절실하게 들려져야 할 이때라고 저는 그렇게 여깁니다. 최소한의 믿는 자라면 마음 깊은 곳에 와 닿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 왜 내가 세상에 못된 인간들이 불신자 때문에 죄악 때문에 온 이 재앙을 내가 왜 책임져야 되느냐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압니다. 기독교인이란 믿는 자가 언제 무엇을 해야 될지를 너무나도 잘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도 아는 거죠. 우리도 아는 거죠. 그러므로 너희가 믿는 너희 하나님께 구해야지 아니하겠느냐라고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죠. 너가 믿는 하나님 앞에 네가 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하면 혹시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믿는 사람을 비방하고 정죄하고 판단해도 이 위기 속에서, 이 어려움 속에서 믿는 자들을 지켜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이들도 부모가 어떻게 이 위기 속에서 지내는지 지켜볼 것입니다. 기도의 우물란 나 한 사람만 위하는 것은 또 물론 위하여 기도도 하지만 온 세상 공동체가 함께 나라와 백성들이 위기를 만났을 때 믿음의 백성들은 마땅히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적군에 투합되어서 구할 곳에 구하고 의지할 곳에 의지해야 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왜? 믿음을 가진 자에게는 기도할 수 있는 일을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위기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기도로 훈련시키고 기도로 이기라고 말씀하셨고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불신자도 믿는 자도 인간의 한계가 오면 하나님의 힘이 아니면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는 자는 함께 세상 사람과 함께 탄식하고 함께 정죄하고 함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전능자에게 빌어야 되지 않겠냐 싶습니다. 오늘 중요한 본문의 아까 6절의 말씀, 자는 자여 어찌미뇨? 이 말은 마땅하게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국가와 백성과 민족이 내 이웃이 멸망을 보고도 자고 있느냐? 아니라고 평안하게 불구경하듯이 하고 있느냐? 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이때야말로 하나님께서 왜 내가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그렇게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나 나를 반드시 하나님이 시험하실 것입니다. 지켜보실 것입니다. 혹시 자고 있는 자여 믿음의 백성들의 죄가 아닐지 어찌 알겠습니까? 설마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아무래면 요 나 때문이라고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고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이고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인데 아무래면 이런 재앙이 나 때문에 왔겠어요? 라고 묻겠지요. 죄가 있으면 저 니느웨성 악독한 백성들이 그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저들 때문에 재앙이 임하는 거지 어찌 우리 때문에 재앙이 임하느냐고 우리는 그렇게 아마도 저부터 큰 소리를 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제비를 한번 뽑아볼까요? 7절에 이 재앙이 누구로 왔는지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는지 알아보자 하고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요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너 어디서 왔으며 누구냐고 신원을 밝히라고 했을 때 분명히 말하고 있지요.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하나님의 백성이요 믿는 자요 사명을 받은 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라고 말합니다. 그 듣고 믿고 하나님을 경외한 요나가 뽑혔습니다.
너 때문이 아니라 요나 때문이라는 사실이죠. 왜 믿는 자 때문일까요? 네, 하나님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만큼, 우리가 10,000달란트를 용서한 만큼 100달란트 받은 자에게 우리가 용서할 권한이 있고 파수꾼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우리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들을 전도해야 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됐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전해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하였고 마땅하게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였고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본문에 1장 14절과 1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4절 15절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 요나가 순종하지, 믿는 자가 순종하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그 피를 우리에게 돌리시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재앙을 겪어야 되겠습니까? 애매한 자에게 돌리지 마시고 우리가 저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돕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요나를 바다에 던지니 바다가 풍랑이 그쳤다라고 합니다. 제가 한국의 목회자들하고 가끔 제 친구들하고 전화를 하면은 또한 뭐 유튜브에도 목사님들이 뜨는 거 보면은 정부가 기독교를 핍박한다고 그렇게 막 항의하고 있는 욕 없는 욕 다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믿음의 백성들과 주의 종들이 벙어리 된 죄고 뱃살만 찐 죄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직분과 사명을 가진 자들이 죄를 깊이 깨닫고 정말 뼛속 깊이 회개하고 자복하고 통회하는 운동이 일어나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국가가 뭐 기독교를 해방하니 방해하니 이런 소리를 할 때마다 가슴이 정말 두려웠어요. 솔직히. 저런 말을 해도 되는 건가. 진정한 정말 책임을 내가 지고 내 죄 때문이라고 요나 때문이라고 주의 종된 우리 죄라고 정말 애통하고 몸부림을 쳐야 됨에도 부족할 텐데 책임을 전가하고 나라에 전가하고 백성에게 전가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는 말씀이 기억이 났어요. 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 마음으로는 자기들의 유익만을 추구하는 자들이 주의 종이라 라고 한 말씀이 기억이 났었습니다.
우리는 뼛속 깊이 우리 주의 종뿐만 아니라 믿음이 적던 많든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값없이 은혜를 받았고 구원을 받은 자라면 마땅히 뼛속 깊이 세상의 죄를 내 죄처럼 알고 자복하고 통회하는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12절에 요나가 깨닫습니다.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아멘. 네, 그렇습니다. 진정 내 죄라고, 내가 장사 지내겠습니다. 내가 죽겠습니다. 내가 전도하지 못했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못했습니다. 믿는 자가 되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셔서 저 무지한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을 구원해 달라고 굶어 죽어가는 백성들, 아우성을 치는 정말 내 가족이 옆에서 죽어가는 시신들을 막 보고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결국은 결과는 하나님께서 믿는 자가 일어나 가서 선포하고 잠자는 자가 일어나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강권하심으로 요나를 고래 뱃속에 들어가게 합니다. 예비하신 고래를 통해서 삼키게 하죠. 절박한 상황에서 기도와 회개가 하나님께 상달됩니다. 지금은 세상 사람들이 기도할 수 없습니다. 믿는 자가, 주의 종들이 절박한 상황, 내 가족이 지금 죽어간다는 생각을 하고 내 가족이 지금 고통을 당하고 쓰레기를 주워 먹어야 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상황을 내가 품고 내가 안고 기도와 회개, 고래 뱃속에서 그 깊은 음부 같은 곳, 지옥 같은 곳에서 그가 호흡했기 때문에 기도했다 했습니다. 고래배를 얼마나 움켜쥐고 몸부림을 3일 동안에 그 고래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였던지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고래 뱃속에서 살아납니다. 진심으로 우리가 자는 자여 일어나라. 네가 하나님께 구하라. 라는 그런 말씀과 같처럼 절규하는 기도, 회개할 때 고난이 우리를 삼킨 것처럼, 고난이 요나를 삼킨 것처럼 고난이 요나를 토해낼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 재앙과 질병을 물리치도록 주님은 자는 자여 안전하다고 괜찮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일어나 내 하나님, 너희 하나님을 구하라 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이때를 위하여서 너희를 부르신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하죠. 에스더에게 한 말이죠.
에스더가 유대인으로서 이제 왕후가 되었잖아. 이방의 왕후가 되었을 때 그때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모르드개가 갖가지 음모를 다 꾸미고 있을 때 그때 삼촌인 모르드개가 왕후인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혼자 네가 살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네 목숨을 혼자만 건진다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래서 에스더 4장 14절에 이렇게 말하죠. 에스더 4장 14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온 세상을 대표해야 될 사람이 누구일까요? 세상의 위기 속에 대표가 돼야 될 사람이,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고 앞서야 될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기독교인입니다. 이 고난의 상황에서 누가 회개하며 부르짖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자, 하나님이 종된 자들, 믿음의 종된 자들이 아닐까요? 안고 일어섬도 모르는 저 무지한 백성의 죄를 누가 끌어안고 기도해야 할까요? 예, 요나입니다. 기도하기 힘든 만큼 그 기도의 위력 또한 위대하여서 세상의 제약을 이기게 할 것입니다. 요나의 그 애절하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대가 가서 선포하지 못하고 그 원수 같은 인간들의 회개의 기회를 주고 싶지 않았다라고 몸부림을 치고 용서해달라는 기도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회개의 역사가 악독한 백성, 니느웨 백성들도 살렸고 믿는 자의 기도의 능력으로 인해서 요나도 살게 됩니다. 요나서 3장 4절에 보면은 요나가 40일 후에 이제 3장 4절을 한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서 3장 4절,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망시키기를 원하셨던 것이 아니라 그들을 회개시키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전하지 않았더라면 요나도 죽고 그 백성도 죽었지만 요나가 회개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리고 선포했을 때에 그들도 살고 니느웨 백성 이방인들도 살았습니다.
예, 마지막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지금이야말로 기독교인의 의무로서 원수를 위해서도 멸망자들을 위해서도 악을 행하는 자들을 위해서도 불쌍히 여겨주기를, 긍휼히 여겨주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주님은 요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너희 하나님께 구하라. 자지 말고 아니라도 평안하지 말고 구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의 자리, 회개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서 내 죄인 것처럼, 내 잘못인 것처럼 내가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깊이 깨달아서 여러분이 함께, 우리와 모두가 함께 구하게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의 잘할 때 칭찬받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나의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는 내 죄가 아닌 다른 사람 때문에, 너 때문이라고 얼마나 책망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했던 것들을 오늘 요나를 통해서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 너가 하나님께 구하라 말씀하신 그 음성이 우리의 레마가 되어서 우리가 쓰던 달던 이 문제를 믿는 자가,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가 깨어 기도하여서 이를 종식시켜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요나로 말미암아서 악독한 니느웨 백성도 살아났고 요나도 산 것과 같처럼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의 역사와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진실한 기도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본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저희가 말씀도 많이 듣고 기도할 시간도 갖게 되었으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의 자리에 있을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백성들 위해서, 온 세상을 위해서 회개하며 기도하도록 축복하시고 기도용으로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귀한 전에 예물을 드리옵니다. 사랑하는 내 주님, 경제적으로 어렵지 아니하고 물질적으로 어렵지 아니하도록 사방에서 원방에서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삶에 권태를 느끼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리고 힘을 잃지 아니하도록만 축복해 주시기를 간곡히 원합니다. 높은 산을 지나며 낮은 평지가 이르고 바람이 불고 태풍이 지나면 맑은 날이 오는 것처럼 지금의 이 아픔과 위기 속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결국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과 면류관도 주시고 평안한 나날도 주시며 예배가 회복된 놀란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또한 하나님 치유의 광선을 받기를 원하며 회복의 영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시간 시간 순간순간 치유 광선을 보내시고 회복의 영을 보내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존전에 귀한 예물 드리는 십일조와 감사와 선교 예물에 복의 복을 내리시기를 원하고 기도하며, 또한 부모의 소천을 두고 가까이 있지 못하고 이런 여건 속에서 찾아가 뵙지도 못하며 마음 아파하며 괴로워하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갖가지로 가정가정에 각 사연이 있을 것입니다. 그 사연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이 넘치도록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받으시고 합당하신 뜻으로 복의 복을 주셔서 우리가 예배로 회복하며 감사로 회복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능력으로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